5세. 네, 이분의 고조 할아버지가 마리아노 오스피나 로드리게스라신 분인데 이분이 1835년에 오스피나 커피 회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콜롬비아 커피가 사실 세계에서 지금 제일 유명하잖아요. 콜롬비아 커피를 이 사람이 대규모로 그 영농사업, 커피 경작 사업을 하기 전까지는 집집마다 그냥 커피나무 하나씩 두고 그냥 이렇게 집에서 커피 한 몇 개씩 따먹고 이런 정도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커피를 본격적으로 영농사업을 연구를 해서 커피 대규모의 그 콜롬비아에도 어디가 제일 커피가 잘 될까? 그래서 콜롬비아의 저 북부 그 안데스 산맥 지역의 고산지에 그 안티오키아라는 그 지방의 고산지에다가 이분이 커피 영농 사업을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성공을 해가지고 그거를 주위의 사람들한테 다 알려줘요. 콜롬비아 국민들한테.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콜롬비아에 엄청난 부를 일으키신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 공로로 대통령이 돼요. 콜롬비아의 대통령이 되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분의 아들, 이분의 손자까지 다 대통령을 해요. 그런 집안이기 때문에 커피에 대한 자존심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냥 커피는 안 만들고 프리미엄 specialty. 그러니까 프리미엄 specialty는 뭐가 있냐면 자마이카의 블루 마운틴이라는 게 있고 하와이안 코나가 있어요. 근데 그 프리미엄 specialty 커피보다 더 좋은 거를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오스피나라는 이름으로 커피를 낼 때는 specialty 커피가 아니라 ultra premium specialty 커피라는 있지도 않은 그런 최고의 그 품질의 커피를 이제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의 어떤 그 럭셔리 매거진, 그 아주 최고를 상품을 소개하는 잡지들은 이 커피를 세계에서 the best of the best, 가장 최고의 커피다, 이렇게 평가를 3년에 걸쳐서 했어요.
마치 꿈 같던 그날 밤에 넌 내게 대답했지. 정말 난
포도주도 어디서 산지가 어디에 따라서 포도주의 맛이 결정하잖아요. 이 커피도 콜롬비아에 어디가 제일 좋냐면, 그러니까 항시 1년 내내 온도가 같고 그렇지만 서늘하고 그늘이 가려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그늘이 가려지려면 밀림이 우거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밀림이 우거지면서 또 서늘해야 되니까 고도가 높아야 돼요. 고도가 높. 그러니까 안데스산의 아주 높은 고도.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1600m, 1800, 2000, 2200m 해발. 그러니까 우리 백두산, 뭐 한라산 이런 거에 가까이 그런 높은데 우거진 밀림 그 그늘막에서 또 토양은 화산재 토양 이런 데서 예 키워야 돼요. 근데 그 중에 좀 더 전문적으로 가면 아라비카 티피카라는 품종을 이게 제일 아주 고유한 오래된 품종인데 오스피나 커피는 한 1에이커에 100그루 정도뿐이 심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 그런 밀림 안에다가 중간중간 심어야 되니까. 그렇지만 다른 이 아라비카 티피카 중에서도 변종들은 접붙여산 것들은 1에이커에 한 1000개씩 심어요. 1000. 그리고 또 수확을 할 때 아라비카 티피카는 다른 품종에 비해서 10분의 1뿐이 수확을 못해요. 그러니까 100분의 1 정도뿐이 안 되는 게 농부 입장에서. 그러니까 비싸고 그 대신에 향과 맛이 아주 뛰어나죠.
The Arabica Typica bean from Colombia, which is the finest of the coffee beans, the rarest, the most scarce, the most delicate, the most perfect, and the most delicious of all the coffee beans.
<laughs> I think you fully understood that. Very, very easy. Okay? <laughs>
Arabica, like he explained already, Arabica, there are four species, four main
아라비카 티피카는 아까처럼 굉장히 수확량도 작고 약하고 그렇지만은 맛과 향이 아주 뛰어나고 잘 가꿔야 돼요. 그래서 이 오스피나 커피는 다 일일이 손으로 hand pick, 예, 열매를 손으로 따서 농부가 수프리모급이라 그래서 제일 알이 굵은 수프리모만 따서, 안 그러면
Cafe, Maragogipe, Caturra, and Typica. But Typica is the original species, is the purest of all. The other species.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오 그대도.
우리가 먹는 커피 믹스, 뭐 인스턴트 이런 걸 만들어서 막 파는데 그 시장이 우리나라는 95%예요. 그리고 5%가 이런 원두, specialty 커피 이런 게 잠깐만 이게. 근데 일본 같은 나라는 60%가 인스턴트고 40%가 이런 원두 고급 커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커피 문화가 발달할수록 좋은 커피를 찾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고급 커피의 어떤 애호가들이 즐길 수 있는 커피가 시장이 점점 점점 확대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에요. 이제는 제가 커피를 잘 모르고 평생 동안 그냥 인스턴트 커피 뭐 그냥 막 이렇게 사 먹고 또 뭐 스타벅스 가서 먹는데 이게 무슨 커피가 뭔지 모르고 막 마셨는데, 제가 이제 한 6개월 정도 오스피나 커피만 쭉 마시고 있는데, 집에서도 내리고 마셨는데, 마셔보니까 아, 이 커피가 이런 거구나. <laughs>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진짜 이렇게 정말 엄청난 향이 있고 맛이 있는 거구나. 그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얘기.